최근에 조나단이라는 친구가 TV에 나와서 밀크티 만드는 방법 레시피를 공개를 했거든. 그래서 오늘은 내가 조나단표 밀크티를 한번 만들어보고 시중에 파는 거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해. 잘 봐, 얘들아. 밀크티 싸움이다. 일단 뜨거운 물을 끓여줄 거야. 모니카, 모니카. 아! <laughs> 조나단표 밀크티의 핵심은 바로 이 티백에 있어. 이게 홍차 티백인데 이걸 바로 넣는 게 아니라 뜯어서 넣는 거야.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4, 3, 2, 1.